할렐루야. 5월 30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1권 영적 삶에 유익한 권면들, 오늘은 제19장 신앙인의 경건 훈련에 관하여 묵상하겠습니다. 신앙인의 삶은 온갖 덕으로 단장되어 있어서 겉으로 사람들에게 보이는 모습과 내면의 모습이 동일하여야 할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겉으로 보이는 모습보다 내면이 더 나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을 보시는 까닭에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지극히 공경하여야 하고, 천사들이 그런 것처럼 늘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순전하게 행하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이 회심한 바로 그날인 것처럼 새롭게 결단하고 더욱 분발하여 열심을 내고 이렇게 기도하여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결단이 늘 변함이 없게 하셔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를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사오니 이제 바로 이날에 완전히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얼마만큼 결단하느냐에 따라서 영적인 진보의 정도가 결정됩니다. 뚜렷한 영적 진보를 이루고자 하는 사람은 매우 부지런해야 합니다. 확고한 결단 위에서 행하는 사람도 자주 실패하는데 아예 결단하지도 않거나 어정쩡한 결단을 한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결단을 포기하곤 합니다. 하지만 심지어 경건의 훈련을 조금이라도 빼먹는 경우에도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 영적 손실을 입게 됩니다. 의인들이 자신의 결단을 변함없이 견지할 수 있는 것은 그들 자신이 놀라운 의지력을 발휘해서 참고 견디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를 힘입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무슨 일에든지 늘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합니다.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사람이 자신의 뜻대로 자기 길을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떤 신앙 활동을 꼭 해야 해서 또는 형제를 꼭 도와야 할 일이 생겨서 평소에 늘 하던 경건의 훈련을 빼먹을 수밖에 없었다면 그 훈련은 나중에 다시 하면 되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반면에 어떤 경건 훈련을 하기가 싫어서 또는 한 번쯤 빼먹어도 괜찮겠지 하고 안일하게 생각해서 그 훈련을 빠뜨린다면 그것은 큰 잘못이며 죄악이기 때문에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입게 되는 해악은 우리에게 그대로 느껴질 정도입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애쓰고 힘써도 많은 일들에서 많이 부족하고 너무나 쉽게 넘어집니다. 그렇더라도 늘 확고한 결단 아래에서 특히 영적 진보를 이루고자 하는 우리를 가장 괴롭히고 큰 방해물로 작용하는 것들과 맞서 싸워 나가야 합니다. 영적 진보를 외적으로 방해하는 것들과 내적으로 방해하는 것들을 둘 다 꼼꼼하게 살펴서 잘 정리해 놓아야 합니다. 영적 진보를 이루기 위해서는 외적인 방해물과 내적인 방해물들 둘 모두로부터 똑같이 벗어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